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28절에서 36절까지 말씀입니다. 28절 그들이 예수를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아멘. 여기서 관정은 이방인의 관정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이곳에 들어가면 부정해진다고 여겼습니다. 부정하게 되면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관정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 관정에 들어가지 않으려는 것과 예수님을 모함하여 죽이려는 것 중에 어떤 행동이 더 악할까요? 예수님을 파는 행동이 이방인 관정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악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작은 율법은 지키려고 애쓰면서도 하나님의 아들을 서슴없이 죽이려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들에게서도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사랑하라는 계명이죠. 그런데 우리들은 사랑하라는 계명은 별로 안중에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것은 실패하면서 자질구레한 계명들은 잘 지키려고 애를 씁니다. 대표적인 것이 미워하는 마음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죠. 외적으로 보이는 경건에만 더 치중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이 이런 경향이 더 짙습니다. 오랜 신앙생활로 외형적인 종교적 모습은 아주 경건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 사랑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죄는 잘하지만 사랑하진 않습니다. 비판하고 판단은 잘하지만 긍휼은 없습니다. 옳고 그름은 분명하게 가리지만 자비는 없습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거죠. 누군가의 허물이 아무리 커도 사랑하지 못하는 허물보다는 크지 않습니다. 40일 금식을 하고 12조를 드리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종교적인 행위에는 집중하는데 더 중요한 사랑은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줄을 모르고 있죠. 그러면서도 자신의 믿음이 옳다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우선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29절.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아멘. 빌라도가 묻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죄를 지었기에 너희가 고발하느냐? 종교 지도자들이 할 말이 없으니 그냥 행악자라고 말합니다. 악을 행했다는 거죠. 예수님을 분명하게 고발할 죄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단지 악을 행한 자라고만 말하는 거죠. 그러자 빌라도는 예수가 악한 자라면 너희 법대로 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다고 거부합니다. 유다가 로마의 식민지로 있으니 자기 마음대로 사람을 죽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 법대로 예수님을 처리해 달라고 요청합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예수를 죽이지 않은 것처럼 위장하려는 거죠. 로마 법대로 처리하면 예수님은 반역죄로 죽은 게 됩니다. 그러면 종교 지도자들이 아닌 로마가 예수님을 죽인 게 됩니다. 죽인 게 되죠. 종교 지도자들이 아주 악한 계획을 꾸미고 있는 거죠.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결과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악한 동기는 감추고 예수님을 로마법을 어긴 자로 모함해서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악한 동기를 다 아십니다. 그러니 이들을 더 악하게 보실 겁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됐습니다. 밧세바가 그 사실을 다윗에게 알리자 다윗은 전쟁에 나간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불러서 밧세바와 동침하게 함으로 자신의 불륜을 감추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계획대로 안 됐습니다. 결국 전쟁터에서 우리아를 앞세우고 부하들을 후퇴시켜서 우리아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참으로 다윗의 악한 행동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신다는 것을 다윗은 그때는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악한 계교를 꾸민 다윗을 하나님은 더 철저히 징계하셨죠. 우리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들에게도 종교 지도자들과 다윗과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모르면 그만이라는 거죠. 하지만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속마음을 절대 숨길 수가 없습니다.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고 좋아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이중적인 우리들의 모습에 하나님은 더 마음 아파하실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항상 내 안에 숨은 동기를 잘 살펴야 합니다. 그 동기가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럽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동기를 살피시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에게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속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하다는 거죠. 악한 동기가 없고 선한 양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기뻐하시고 제자로 삼으신 거죠. 우리도 나다나엘과 같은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의 동기가 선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깨끗하고 간사하지 않으며 나의 숨은 동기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사람들이 모른다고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다 아시니 우리는 늘 우리 마음의 동기와 의도를 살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내 마음에 악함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제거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의식하며 사는 자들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자들입니다. 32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너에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아멘. 종교 지도자들의 악한 계략으로 예수님이 죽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전에 예고하신 자신의 죽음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합니다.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이들의 계략에 넘어가 준 거죠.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이렇게 계략에 속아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무기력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무기력해지신 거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피조물들에게 져주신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인 거죠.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에 내려오셔서 인간들을 벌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를 불러서 인간들을 심판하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묵묵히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감당하신 겁니다. 우리 마음이 숙연해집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올라옵니다. 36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이 땅은 예수님께서 속한 나라가 아니기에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을 이렇게 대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정말입니다. 예수님은 죄악된 세상에 속한 분이 아니죠. 하늘에 속한 분이십니다. 그러니 세상에 속한 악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 고통을 당합니다. 왜요? 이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특히 이 땅은 공중권세 잡은 자들, 마귀의 무리들의 영역이죠. 그러다 보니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죠. 악한 마귀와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이들은 우리를 자꾸 괴롭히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각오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합니다. 하지만 위축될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는 세상에서 승리한 자들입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믿음만 가지면 됩니다. 결국은 우리들이 이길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승리만 남아 있는 거죠. 그것을 믿고 오늘도 묵묵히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땅은 하나님 나라가 아니기에 우리들에게도 예수님과 같은 핍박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세상을 이긴 우리들이오니 하나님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깨끗한 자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